자, 여러분들 소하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뱀파이어 서바이벌 2렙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 최소 레벨로 살아남을 수 있는 게 2렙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2렙 챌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소랑튜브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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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개 크다 이거 봐. 미쳤나봐? 미쳤네. 일단 지금 할 건 먹으면 안 돼. 경치 먹으면 안 되고 최소 레벨로 살아남기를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캐릭터 좋네. 룬트레이서 큰 거 봐. 미쳤네. 이거 뭔 일이요? 일단 좀 공속이랑 좀 채우고 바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 나는 좀 갈 거야. 그쪽으로. 먹으러. 좀 가고 가고. 와, 이거 세다. 근데 엄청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야, 먹어. 나 왜 먹었어? 아, 쉣. 성수 때문에 먹어줬어. 먹으면 안 되는데. 책을 좀 먹어주고 책 파밍을 한 다음에 하하, 어허, 자꾸 먹어줘. 먹어주면 안 되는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책 줘라, 책. 책 나왔습니다. 오케이, 베이 브라보. 어떻게 하죠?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건 상자깡밖에 없습니다. 렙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상자깡을 해야 돼요. 좋은 위치를 선점하기 위해서 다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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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 야, 룬트레이스 되게 크네요. <clears throat> 미쳤네. 또 나왔죠? 오케이. 획득. 여기서 일단 헉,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정도인가?
오케이. 이게 된 건가? 뭔가 망필인데? 이러고 있으면 되나? <clears throat> 이게 끝인가? 된 거야? 이거 맞아? 이게 맞아? 와라 와라 보스 와라 보스 와라 보스 와라. 오케이. 보석이 안 나와야 되는데. 빈성서. 보석을 좀 밑에서 좀 깔고 왔었어야 되는데. 아, <clears throat> 안 나올 때까지. 아주 좋습니다. 야, 진짜 이러고 있으면 되나봐. 뭐야? 2레벨 챌린지 되게 쉬운 거 아니야? 뭐야? 되게 쉬운 거 같은데? 야, 이대로 진짜 30분 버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야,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하하하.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저 보스 또 왔습니다. 레버만 안 하면 돼. 그렇지. 살짝 가서 이렇게 성수도 나왔고요. 어? 먹으면 안 되는데 자꾸? 안 돼, 안 돼. 이러다 2레벨 풀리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성수가 되게 좋다. 범위가. 은근 좋네. 오. 이게 루비가 어느 정도 나오다가 더 이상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럴 거예요. 오호. 이 캐릭터가 되게 좋네.
뭔가 시간 되게 빨리 시간이 알아서 잘 가네요. 성수 되게 좋네. 이렇게 보니까. 이 게임 원래 이런 거야? <laughs> 이거 대박인데? 에반데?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킬수 점점 늘어나는 거 봐. 싫어요? <gasps> 와. 하지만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죠. 와, 성수 때문에 녹아버렸어요. 와, 성수 좋다. 오, 게이드. 아, 뭐야. 세 개 주지. 한 개 주냐, 치사하게. 와, 웃긴다. 이게 보물상자가 혼자 온다. 오케이, 3개! Yes! 브라보. 좋습니다. 게이톡? 이게 이 캐릭터가 레벨이 낮으면 그 뭐라고 해야 되죠? 뭐라고 해야 되지? 이 범위 증가 이 효과가 지속되는 거예요. 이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게 없어진대요. 범위 증가? 이 룬트레이서 보이죠? 엄청 큰 거. 캐릭터보다 큰 거. 이게 레벨이, 캐릭터 레벨이 올라가면은 이게, 낮아진다고 하거든요. 범위 증가가. 근데 지금 이거 보면은, 그럴 게 없어가지고, 렙업을 안 하니까 그럴 일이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자리도 그냥 바꿀 필요도 없을 것 같고, 너무 좋죠? <clears throat> 보스가 죽고 저렇게 상자가 오니까 참 편하다. 왜 상자가 오는지 모르겠지만 참 좋네요. 개이득이죠, 나는? 이 보스가 죽고 갑자기 상자가 나한테 가만히 있는데 오고? 얼마나 개이득? 와, 오, 굉장히 개이득이네요. 이런 경우도 처음이네. 아, 이거 2레벨 챌린지 하라고 게임에서 도와주네. 게임 자체에서 도와주네. 성수 범위 진짜 미쳤다. 400% 증가래. 400% 증가 처음에. 와, 엄청 엄청 높다. 거의 만렙 아니야? 아, 룬트레이서 <laughs> 엄청 커요 저거. 미쳤어. 저기 못 들어와. 와, 개웃기네. 저기 관통이라서 계속 있으면 댐지가 들어가요. 저쪽으로 오면 애들이 또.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온다, 온다. 한무더기 온다, 한무더기 온다. 와, 성수 다 녹여버리네. 와, 성수 좋네. 와, 한무더기 왔는데 다 죽었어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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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그래도 잘 뿌려지니까 성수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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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딱 9시 맞춰서 잘 뿌려지네요, 성수가. 오, 오호라. 성수 되게 좋다. 킬 올라가는 거 봐, 킬. 여러분. 와, 10,000킬이야 벌써 이제. 와. 저거 보물상자는 안 온다. 아쉽다. 저건 못 먹는 거지 뭐. 와, 뭔가 닿을 것 같으면서도 안 닿고 닿을 것 같으면서도 안 닿네. 오, 불안불안하다. 와, 이게 되네. 무서워요. 뭔가 닿을 것 같아. 성수가 엄청 세다. 다른 애들 온다. 근데 엄청 잘 녹네. 아, 저 보물상자 너무 아깝다. 안돼, 상자 쪽으로 나왔어. 안돼. 내 아까운 상자들. 보스가 좀 넘어와줘 해야 되는데. 바보들. 근데 골드가 이게 골드가, 아, 상자 까면 나오지. 맞네. 안돼. 성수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되지? 보물상자들 저쪽에서 다 그거 돼. 터졌어. 성수가 엄청 세네. 아, 저 룬에 맞아가지고 다 터져버려. 여기 와서. 공격 범위가 넓다 진짜. 아, 맞았어요. 안돼. 괜찮아. 피 차니까. 하하하하하. 아, 무서워. 아, 성수 범위 장난 없다. 진짜 자고 와도 되겠는데? 야, 근데 벌써 20분이 넘었네요? 와, 빠르다. 안돼, 내 보물상자. 보스들 못 넘어오냐 왜 바보들은. 와, 나 이러고 화장실도 갔다 와도 되겠는데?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화장실 갔다 와도 안 죽겠지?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미쳤네. 난리 나네, 난리 나네. 난리 났어 그냥 아주 그냥. 오, 그냥. 아이고, 안돼, 안돼. 오, 뭐야. 이거 뭔가 불안한데? 보물상자 너무 못 먹었나? 이거 봐. 잠깐만, 잠깐만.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내가 못 컸나? 불안해요. 죽을 것 같은 느낌이야. 뭐야 이게. 자리 잘못 잡았나? 아닌데? 오호. 피 안 차나? 피 차고 있는 건가? 아, 차긴 차는구나. 오호라, 25분째 이렇게 됐네? 이럴 순 없어. 안 돼! 이제 4분 30초 남았다고요. 조금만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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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아, 버텨라! 버텨라! 와, 진짜 많이 나온다. 킬 봐요, 킬 23,000이야. 뭐야, 킬 보여? 미쳤어. 와, 킬 진짜 올라가면 장난 아니다. 쭈룩쭈룩 올라, 쭈룩쭈룩, 쭈룩쭈룩. 와, 킬 미쳤네. 이제 메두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와, 밀고 들어오네. 안돼, 안돼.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들어오지마. 메두사 들어오지마. 무서워. 안돼, 메두사 안돼. 안돼. 안돼, 오지마요. 오호. 한 대 맞았어요. 이 캐릭 자체에 그 피회복이 있어가지고, 조금 잘 찹니다, 피가. 한 대 정도는 괜찮아요. 보물상자 아깝다. 다 먹고 싶다. 근데 거의 다 끝났어. 불안한데? 왜 자꾸 위쪽으로 어떻게 오냐? 안 돼! 야! 너무 밀리는데, 이거? 저거, <gasps> 야, 너무 밀린다, 너무 밀린다. 이거 괜찮겠어요? 이거 괜찮은 거야? <gasps> 엄청 밀리는데? 와. 와. 아, 이게 된다고?
와, 무서워, 무서워. 야, 한 번만 밀리면 죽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와, 26,000. 3만 넘겠다, 이거. 킬. 여러분, 2분 남았습니다. 2분. 야, 2분 남았습니다. 와, 2분, 2분. 와, 저기 보스다, 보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보스 어디 갔어? 저기서 죽었어, 보스? <gasps> 보스 왜 죽었어? 여기 와서 죽었었어야지, 보스야. 어? 여러분, 2분, 1분, 1분 40초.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그렇지. 이게 8개였으면 되게 수월하게 갔었겠다. 아예 안 맞고. 한 대씩 맞는 게 좀 쫄깃쫄깃하네요. 한 대씩 맞아서 좀 쫄깃쫄깃했어. 와, 이제 여러분들, 와, 56, 57, 58, 59, 땡. 여러분, 29분. 1분 남았어요, 1분. 와, 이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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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저 아줌마 온다. 날라온다. 유령 온다. 와, 이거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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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저걸 맞았다고? 엄청 많이 다는데? 미쳤어, 미쳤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안 돼. 여러분, 얼마 안 남았어, 시간이. 안 돼. 형, 형, 형. 참아, 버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돼. 30초, 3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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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여러분, 30초. 30초 남았어. 20초. 20초 남았어, 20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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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20초 남았어, 20초. 오, 20초. 20초, 10초. 가능, 가능? 제발, 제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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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렇게 30분 넘게 버텼습니다. 사신이 나와야 되는데 사신이 왜 안 나오지? 사신이 안 나와요. 뭐야? 사신 왜 안 나와? 오, 31분. <gasps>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왜 31분 되니까 나왔지? 일단 저 사신 한 명 못 들어와요. 그렇죠? 못 들어오죠? 언제까지? <laughs> 한 마리 더 나오겠지, 그러면? 31분. 30분이 넘어가면 1분에 사신이 한 마리씩 추가가 되거든요. 이제 32분 되면 또 한 마리가 나올 거예요. 사신은 피가 몇일까?
아! 여기서 이렇게 밀려버리네. 오른쪽에서 나왔으면 좀 더 버틸 수 있었을 텐데. 아, 아쉽네요. 오, 그래서 32분 버텼다. 그래도 컴플리트, 예, 스테이지 컴플리트, 예, 했습니다. 올 도달한 레벨 1이요. 도달한 레벨 2. 처치한 적이 30,818. 와, 2레벨로 30,818 엄청 많이 했다. 그쵸? 예. 2레벨 최저 레벨로 30분 버티기 성공했습니다. 네, 소랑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네, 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 소바.